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이엘케이가 유무상 증자를 발표를 했는데 사실 그 유상 증자만 발표를 한 건 아니고 무상 증자까지 이제 같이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폭이 주초반에 크게 발생한 것은 사실 그 기대했던 것보다 더 상당히 깊숙이 내린 모습으로 전개가 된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유상을 한 30% 하고 무상을 한 20% 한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유상에서 사실 그 손실본 부분을 무상으로 커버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사실 들긴 들거든요. 근데 사실 그 지금 가만히 보면은 지금 있는 상장 주식수의 2배로 상장 주식수가 크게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좀 뭐라 그럴까요? 좀 불안해하고 물량을 줄이려는 그런 매도세가 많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런 패턴이 발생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인데요. 사실 지금 상장 주식수가 1600만 주잖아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유상이 500만 주, 그리고 무상이 400만 주 하니까 한 1000만 주 정도 늘어요. 네, 그러니까 토탈 1600만 주짜리 제이엘케이가 2600만 주로 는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사실 늘어났다 하더라도 주가는 내려가지고 주식수가 많아지게 되니까 사실은 이제 똔똔이 되는 건데, 여하튼 지금 현재로서는 부담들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어쨌거나 그 100주를 갖고 계셨다면은 결국 이제 나중에 보면은 그 한 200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네, 200주 되는 거니까 뭐 그거보단 못한다 하더라도 이 주식수가 본의 아니게 더 많아지니까 일단 본주를 일부 줄이고 나중에 이제 저점에서 타점을 잡으려는 그러한 의도의 매도세도 좀 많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죠? 어쨌거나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100주 갖고 있었을 때 이게 만약에 한 정확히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만 한 200주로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식수가 많이 늘어나게 되니까 일단 여기서 일부는 좀 팔아가지고 그 자금으로 뭐 밑에서 산다든가 또는 유상증자 청약 대금을 마련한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생각들의 매도세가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일시에 몰려오다 보니까 이런 정도의 낙폭이 깊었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밀릴 상황은 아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만 네, 그런 모습이에요. 그죠? 사실 그 제이엘케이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기술 성장성 기업인데 아직까지 실적은 좀 제대로 나타나고 있지는 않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들도 좀 작용이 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좀 아쉬운데요. 네, 근데 좀 주가 낙폭이 너무 과도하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도 없지 않아 들고, 여러분들이 그 재료들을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타법인 증권 취득권이 있죠. 타법인 증권 취득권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그 기사들 나온 거 보면 미국 의료시장 AI 시장에 진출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는 성장을 위해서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사실 이 기업의 가치를 높일 수 있을 것이고 따라서 주가도 이제 나중에 올라갈 수 있을 거리라는 기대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유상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는데 여하튼 지금은 이제 주식수가 많아지는 부분, 네, 이런 부분들이 압박 요소로 좀 작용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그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청약 신주 인수권 증서죠. 신주 인수권 증서. 요거를 잘 활용하면 좋은 매매를 할 수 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죠? 네. 요게 7월 언제입니까? 정확히 얘기해서 9월 5일부터 9월 11일까지 신주 인수권 증서가 나와서 여기서 사고 팔 수 있어요. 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파실 수도 있고 또 받을 권리가 없는 분이 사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이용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끝까지 케어하면서 말씀을 좀 드리고 그 요령을 알려드리겠다 그렇게 미리 말씀을 좀 드리기는 했습니다만은 대개 사이클이 이제 이렇게 된다고 보셔야 돼요. 이제 유상증자 발표를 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가던 종목이 유상증자 발표를 하면 밀립니다. 그죠? 네, 그 주식수가 늘어나는 부분에 대한 것 때문에 늘 밀려요. 근데 여러분 1차 발행가하고 2차 발행가를 나중에 결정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1차 발행가는 청약일 전에 한 달 전 주가부터 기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개 1차 발행가 결정되기 전에 조금 더 올라와요. 주가가 또. 왜냐하면 이제 발행가를 관리해서 주가를 올려놔야 제이엘케이 측에서도 이제 증자 자금을 많이 모집하기 때문에 주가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죠? 그랬다가 이제 권리락 때 시세가 최고점에 달했다가 다시 좀 밀립니다. 그죠? 네, 그래서 2차 발행가 또 결정을 할 때 또 좀 올라가고 뭐 이런 어떤 그 파고가 나옵니다. 파고. 요 리듬을 잘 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무상증자권도 있단 말이에요. 유상 30% 그리고 무상이 몇 프로인가요? 유상이 30%고 무상이 419만 주 발행이죠. 419만 주 발행. 이것도 꽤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상도 기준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1차 발행가 시점에 큰 변곡점이 전후에 있을 거고, 그리고 권리락 때 또 큰 변곡점이 있을 거고, 그죠? 그리고 무상 기준일도 또 변곡점이 있을 거고, 그리고 유상 최종 발행가 결정이 됐을 때도 변곡점이 있을 거고, 청약일도 변곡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변곡점들을 잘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내고 손실을 축소할 수 있는 매매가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냥 물량을 꽉 전부 100% 갖고 있는 것보다는 이런 그 매매를 좀 하시면 매매를 하시면 좋은 결과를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요런 그 등락을 거듭하는 그 사이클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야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사실 영상에서 아직 그 날짜도 다가오지 않았는데 미리 말씀을 드릴 수도 없어요. 그죠? 제가 그날 그날 상황을 봐가면서 이건 이렇게 해라, 이건 저렇게 해라, 제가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그 JLK라고 문자를 달란 말입니다. 그러면 문자를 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연락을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어떻게 연락을 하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꼭 JLK라고 문자를 주셔가지고 요번에 유상 무상 스케줄에 따른 적절한 매매를 해서 가만히 갖고 있는 것보다는 매매를 해야 돼요. 예, 유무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짭짤한 수익을 한번 내보자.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그러니까 꼭 JLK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정보를 드릴 수밖에 없어요. 연락이 돼야죠. 그죠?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취합해서 제가 해결할 수 있는 사안이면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케어할 테니까 꼭 JLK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그리고 대폭 무상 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말씀 잘 들으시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이미 서두에 제가 예고를 해드렸지만은 이 대폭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 네, 요거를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 최근에 시장이 상당히 녹록치 않아요. 그래서 종목을 선택해 가지고 크게 폭등을 할 그런 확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시장에서는 역시 우리가 독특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무상증자를 뭐 1, 200% 정도 하는 기업을 찾을 게 아니라 막 500%, 1000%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예비 후보 종목을 찾아서 거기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일단 최상의 지금 시장에 대처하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요. 자, 오늘은 제가 무상증자 예상 비율이 적어도 500 내지 1000% 정도 될 수 있는, 네, 이런 종목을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그 과거에 무상증자 종목으로 히트를 쳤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뭐 예를 들면 이런 노터스 같은 종목, 네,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결국 이런 데서 뭉쳐가지고 시세를 크게 내가지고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되게 한 그 7, 8배, 네, 이런 정도 시세를 크게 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꺾였지만은 우리가 바로 이런 사이클을 이용을 해서, 네, 이런 종목을 이런 생바닥에서 잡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도 이런 생바닥에 있는 종목인데 이 바이오스텍과 비슷한 종목 형태, 차트 형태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그 소룩스 같은 경우도 잘 아시죠? 네, 이것도 무상증자 엄청 크게 발표를 했는데 이 소룩스하고도 급등 전의 모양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이 종목도 거의 그 10배 정도 폭등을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네, 요 종목을 제가 네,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걸 일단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무상증자 예상 비율은 대개 500 내지 한 1000% 정도, 네, 이렇게 된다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시총이 상당히 가벼워요. 1000억이 채 안 됩니다. 1000억이 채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총 작으니까 이거 좀 부실한 종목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부실한 종목이 무상을 500 내지 1000% 할 수 있겠어요? 예. PBR 수준도 한 0.5 내지 0.9배수에 있고, 부채 비율도 30 내지 60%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 예. 예, 그리고 무상 재원으로 볼 수 있는 이 유보율 같은 경우도 무려 5000 내지 8000% 이 중간에 속해 있는, 네, 그런 기업이에요. 주가 같은 경우도 2만 원 내지 3만 8천 원 정도 수준, 요 정도에 위치해 있는 기업입니다. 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총이 가볍고 재무구조 괜찮고 그래서 쉽게 날아갈 수 있어요. 새털처럼 가벼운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현재 막 뜨기 시작하는 그런 초기 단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 현금 유동성 같은 경우를 제가 보니까 최소 그 한 500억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요. 네, 500억 정도. 지금 자기 자본이 아주 작습니다. 아주 작은데 현금 유동성이 500억 정도 된다고 한다면 이거 대단한 겁니다. 안전이 보장된 거고, 그런 상태에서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충분한 현금 유동성 확보했다. 그 매출 같은 경우도 이게 들쭉날쭉하지 않고요. 안정돼 있어요. 네, 안정돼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종목으로서 메리트가 있는 거죠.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최근 1년간 눌러놓고 이제 좀 매기가 들어오고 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꼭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종목을 좀 받고, 그리고 매수 타임 하고요. 나중에 이제 매도 타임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매수 매도 타임을 끝까지 케어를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좀 내시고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